안녕하십니까. 네, 송곡초등학교 6학년 친구 여러분, 오늘은 민속 장단 중에 세마치 장단을 공부해 보기로 해요. 자, 세마치 장단, 자, 우리 학습 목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장구의 구음을 익히고 세마치 장단을 연주할 수 있답니다. 자, 세마치 장단 한번 배워보겠어요. 하기 전에 선생님하고 인사합니다. 인사 나누기 악기를 어떻게 하냐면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턱! 도로로로로로로로 턱. 이러면 고개를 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친구들 시작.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인사합니다. 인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만 나중에 선생님 만나면 해봐요. 자, 오늘 장구를 연주해 보는데요. 장구의 구음을 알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렇게 여기시 덩이에요. 덩, 덩. 보세요. 덩, 덩. 선생님이 같이 칠게요. 궁채로 덩이에요. 덩. 왼손, 오른손, 제 편과 공편을 동시에 친다. 덩이에요. 또 동그랗게 생긴 거는 쿵이에요. 쿵, 쿵. 이렇게 생겼죠? 쿵. 그 다음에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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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 여기 덕이에요. 그리고 기덕 보세요. 기덕. 기덕은 여기 조금 이래 떨어져 있죠? 더 떡이라고 있죠? 더 떡. 요걸 빨리 칩니다. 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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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연습할 때는 더 떡, 더 떡, 더 떡, 더 떡 빨리 치면 자동적으로 기덕이 됩니다. 그 다음에 더러러러러러 공부해 보겠어요. 더러러러러 네 번이에요. 더러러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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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예요. 더, 더, 더예요. 자, 다음 한번 볼게요. 우리 세마치 장단을 이제 우리 정간보 구음을 보면서 한번 볼 거예요. 부호를 보면서 보세요. 뭐라고 적혀져 있나요? 덩, 덩, 떡, 쿵떡 이라고 돼 있죠. 한 박이 셋으로 나누어진 3분박 구조로 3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마치 장단 잘 살펴보세요. 자, 한번 우리 들어볼까요? 거기에 한번 여기에 장단 치는 걸 들어볼까요? 선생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덩, 덩, 떡, 떡, 덩, 덩, 떡, 떡, 덩, 덩, 떡, 떡. 자, 장구에 친구들이 5학년 때, 4학년 때, 저학년 때 장구를 연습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주 쉽게 선생님 생각주머니에 속속 들어가게 다시 한번 할게요. 오른손 올려 예쁘게 올려 채편을 치자 덕덕덕. 왼손 올려 멋지게 올려 궁편을 치자 쿵쿵쿵. 두 손 올려 힘차게 올려 장구를 치자 덩덩덩. 왼손 올려 오른쪽으로 채편을 쳐도 쿵쿵쿵. 예쁘게 장구를 쳐보자. 이렇게 해요. 기덕 기덕 더러러러러 더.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덩덩 따웅따 덩덩 따웅따 덩덩 따웅따. 자, 덩은 같이 치는 거라 그랬죠? 덩, 덩, 떡, 쿵떡 예요. 여기 떡이에요. 자, 따라고도 해요. 자, 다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덩, 덩, 덕, 쿵, 덕.
떡, 덩, 덩, 덕, 쿵덕 있죠? 한번 자 보세요. 자, 덩, 덩, 떡, 떡, 덩, 덩, 떡, 떡, 쿵, 덩, 떡, 떡, 쿵, 덩, 떡, 떡 이렇게 쳐도 돼요. 이거는 자 기본 장단이고요. 덩, 덩, 딱, 덩, 덩, 딱. 여기는 변형 장단이에요. 세마치 변형 장단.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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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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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덩, 콩, 덩, 떡, 떡. 여기 콩으로 쳐도 돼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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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덩, 덩, 떡, 떡, 덩, 덩, 떡, 떡, 덩, 덩, 떡, 떡이에요. 변형 장단 우리가 한번 쳐봤어요. 친구 여러분, 자, 손 올려 무릎 장단으로 쳐봅니다. 덩, 자, 덩. 오른손 왼손 같이 치는 덩이에요. 자, 덩. 한 번 더. 덩, 떡. 오른손이에요. 떡, 콩. 자, 변형장단. 덩, 덩, 떡, 콩. 덩, 덩, 떡, 콩. 덩, 덩, 떡, 콩. 그 다음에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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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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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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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떡. 기본 장단 쳐보겠습니다. 덩, 덩, 땅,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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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따. 아, 기본만 쳐도 돼요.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보세요. 기본 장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기본에 충실하면 모든 게 다 기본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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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어렵나요? 자, 할 수 있겠죠? 따보세요. 덕, 떡, 떡,
덩, 덩, 덕,
덩. 네, 좋아요. 떡이에요. 쿵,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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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밖에 없죠? 같이 치는 거 쿵. 왼손, 쿵, 오른손, 덕, 덩, 쿵, 따. 자, 연습 5번만 하고 넘어갑니다. 덩, 공, 땅, 덩, 공, 땅, 덩, 공, 땅, 세 번, 덩, 공, 네 번, 덩, 공, 5번, 덩, 덩, 떡, 떡. 이거밖에 없어요. 첫 박. 자, 해갖고 우리가 변형장단까지 알아봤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은 무릎장단으로 세마치 장단을 쳐봅니다. 자, 음의 세 개가 있죠? 덕, 덩, 떡, 쿵, 떡. 근데 몇 번째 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칸에 음의 세기라고 해요. 자, 음의 세기는 장단의 세를 표시한 것으로 장단을 연주할 때 강하게 연주하는 곳입니다. 요 박에. 그럼 첫 박에 강하게. 그 다음에 덩, 덩, 떡, 쿵, 따. 덩, 덩, 떡, 쿵, 떡. 이렇게 치면 돼요. 덩, 덩, 떡, 쿵, 떡. 덩, 덩, 떡, 쿵, 떡. 이렇게 치면 됩니다. 음의 세기에 따라서. 자, 5번만 한번 쳐볼게요, 친구들. 선생님 시작합니다. 시작. 덩, 덩, 떡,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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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떡, 덩, 덩, 떡, 떡. 덩, 덩, 떡. 좋아요. 자, 우리가 세마치 장단을 배워보았으니까 세마치 장단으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여러분들 뭐가 있나 보세요. 아리랑이에요. 아리랑. 아리랑과 도라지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 장단을 배웠으니까 노래에 맞춰 연주도 같이 해볼 거예요. 친구들도 같이 합니다. 예. 그리고 아리랑도 같이 할 겁니다. 선생님이 아리랑 부를게요. 자, 들어보세요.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자, 선생님이 미리 얘기 안 했는데요. 노래를 부를 때는 궁채를 치지 않습니다. 손으로 궁편을 쳐요. 그래서 덩덩덩덩 아리랑 아리랑 아라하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이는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자, 선생님 노래 한번 들어봤고요. 자, 뭐 전문가가 하는 노래도 들어봤는데요. 이제 도라지 타령도 한번 들어볼게요. 친구들이 하는 도라지 타령 들어볼 거예요. 한번 감상하고.
도라지 캐러 가자.
무릎 장단 치세요. 노래 맞춰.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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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의 도라지 한숨 소리만
자, 선생님이 한번 불러볼게요. 가사는 조금씩 조금씩 지방마다 다 달라요. 선생님이 덩덩덩덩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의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가 철철철 다 넘는다. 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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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여라 난다. 지워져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자, 어때요? 선생님이 노래 부른 거와 여러 친구들이 전문가가 부른 거, 근데 아무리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불러보고 싶어요. 다시 정리하기 전에 다시 도라지 아리랑과 도라지 타령 여러분들 노래에 맞춰서 자 무릎장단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덩덩덩다 아리랑 덩덩다 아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리랑 먼저. 자, 아리랑. 자, 아리랑 틀어주면 친구들 같이 무릎장단으로 연습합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좋아요. 자, 이제 도라지 타령 한번 들어보세요. 율동도 같이 하면서.
얘들아, 도라지 캐러 가자.
덩덩땅따 덩덩 덩덩땅따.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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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사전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내 바구니로 간식만 해주라. 에요 에야
자, 잘 들어보았나요, 친구들? 아리랑과 도라지 타령, 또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눈 한실로 내가 돌아간다. 이 노래도 여러분 단원에 있죠. 이 노래도 바로 세마치 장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가 다 만나면 세마치 장단 쳐보겠어요. 자, 선생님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세마치 장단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자, 3분박 구조의 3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네, 맞아요. 자, 3분박 점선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 3분박이라 그래요. 덩, 하나, 둘, 셋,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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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3분박이라. 이 전부 다 3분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점선도 3분박, 이 전체도 3분박으로 이루어졌어요. 구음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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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자, 정확하게 알 수 있고요. 오늘 자, 보세요. 퀴즈를 하나 낼까요? 내지 말까요? 자, 세마치 장단에 해봤는데 세마치 장단은 몇 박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예, 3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장구의 이 구조, 이렇게 바로 박의 구조입니다. 박의 구조, 3분박의 구조예요. 한국 음악은 다 몇 소박으로 이루어져 있다 했습니까? 바로 3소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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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좋아요. 선생님하고 오늘 우리 세마치 장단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는데요. 마무리 장단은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다르게 한번 할게요. 올라가는 손, 내려있는 손, 쭉쭉쭉 만나서 배꼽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덕분입니다. 바로 존경합니다. 존중합니다. 그리고 담임선생님들께 이렇게 존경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인사할 수 있도록 하여요. 그러면 감사 감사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더 자, 친구들 더위에 건강 조심하고요. 선생님과 만날 날까지 계속 계속 건강해야 됩니다. 만날 날까지 안녕. 친구들 안녕. 자, 선생님은 6학년 친구 여러분 사랑합니다. 자, 다음 차시에서 만나요.